영상을 찍다가 갑자기 중간에 단체 안전문자가 와가지고 다 새로 찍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여기까지 찍었는데 다시 처음부터 찍을게요. 그래서 교육 어제까지 이틀 동안 교육 과정 파트를 마쳤어요. 그건 분홍색으로 했거든요. 근데 오늘부터는 이제 교육 상담 파트예요. 그래서 교육 상담은 이렇게, 잠깐만 잘 보이죠? 교육 상담은요, 이렇게 주황색으로 해서 같이 정리하도록 할게요. 그래서 오늘은 첫 시간으로 상담 기법 10개를 할 거예요. 그래서 원래 10개라고 이제 내가 네이밍은 번호는 10개를 붙이지만 사실은 이게 10개가 아니라 여기 안에 하나 더 있어요. 재진술 환원을 제가 여기 안에서 이제 할 거예요. 그래서 총 11개로 보면 돼요. 그래서 학생은 S라고 표현하고요. 교사는 T라고 할 거예요. 학생은 내담자, 상담 받는 사람을 말하고요. 상담자는 교사를 말해요. 그래서 반영, 상담 기법 중에 반영, 반사 똑같은 말인데 이게 무슨 뜻이냐. 그래서 예를 들어 볼게요. 내담자가 이제 학생이 와가지고 땡땡이가 필기를 안 보여줘요. 그러면은 교사는 뭐라 그래요? 아, 그래서 너 화가 많이 났구나. 이렇게 해서 이 반영이라는 상담 기법 자체가 이게 내담자의 감정을 되돌려주는 기법이에요. 자, 이제 보이죠? 내담자의 감정을 되돌려주는 기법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이게 출제가 된 적이 있어요. 그때 뭐라고 출제됐냐면요. 잠깐만요. 뭐라고 출제가 됐냐면은 내담자가 자신의 감정을 알아차리게 함으로써 문제 해결에 이르도록 돕는 기법이 뭐냐 이렇게 나왔었어요. 출제가 됐었어요. 이건 반영이에요. 그래서요. 내담자의 감정을 되돌려주는 기법이에요. 근데 가능한 한 내담자의 감정을 이게 참신한 다른 말로 이제 부연해줘야 돼요. 참신한 다른 말로 부연. 설명해 줌 이거예요. 왜 그럴까요? 왜냐하면 만약에 내담자의 말을 쓰면은 내담자가 자신의 말이 잘못됐나? 생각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자신의 말이 잘못됐나? 하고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자기 상담자가 참신한 다른 말로 이제 부연해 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구조화예요. 구조화는요, 이제 상담에 대한 규정이에요.
그래서 상담에 대한 규정인데 뭘 규정하냐. 상담 시간, 그 다음에 내담자의 역할, 상담자의 역할. 내담자는 상담받는 사람이잖아요. 내담자, 상담자의 역할, 이런 것들을 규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제 학생한테 선생님이 우리는 이제 선생님이 말하는 거 학생한테 우리는 일주일에 한 번 상담을 할 거야. 그리고 여기서 말하는 건 내가 아무한테도 말하지 않겠지만 너나 다른 사람에게 네가 하는 행동이 위험하다고 생각하면 엄마에게 말을 할 거야. 이런 식으로 이 상담에 대한 규정 이걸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는요, 이제 명료화예요. 그러니까 이제 예를 들어 볼게요. 이제 학생이 선생님, 그 애들이 저 때렸어요. 그러면요, 선생님이 뭐라 그럴까요? 이거 지금 불분명하잖아요. 애매하죠. 그 애들이 누굴까요? 그러니까 선생님이 아, 그 애들은 누구 뭐 A, B, C를 말하는 거지? 얘네들 말하는 거지? 말하는 거니? 이렇게 애매하게 진술된 것을 명료화하는 게 명료화예요. 그래서 이거는 애매하게 진술된 것을, 그래서 이거 여기 안에 다 있죠. 그죠? 내용, 용어 안에 이 의미가 다 있어요. 애매하게 진술된 것을 명료하게 함. 그래서 이거는 이렇게 불분명한 것을 명료하게 한다는 점에서 재진술, 환원이랑 똑같아요. 재진술, 환원이 뭐냐면요. 그래서 제가 아까 이건 10개를 하지만 여기 재진술까지 포함해서 상담기법이 총 11개라는 거예요. 재진술 자체가 뭐냐면요. 이건 그대로 되풀이하는 거예요. 그게 재진술이에요. 내담자의 말을 상담자가 그대로 되풀이하는 거. 근데 이제 명료화랑 공통점이 있고 차이점이 있어요. 두 개를 한번 비교해서 살펴볼게요. 그러니까 명료화랑 재진술이랑 명료화는 둘 다 불분명한 뭐 언어, 감정, 행동을 분명하게 한다는 게 이제 공통점이에요. 근데 이제 차이점이 있어요. 이건 이제 공통점이에요. 두 가지 기법의 공통점인데요. 명료화는요, 상담자가 직접 추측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ABC 말하는 거니? 이렇게 추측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상담자가 불분명한 거 뭔지, 불분명한 걸 추측하고, 아까 추측했잖아요. 야, ABC 말하는 거야. 추측하고 그 추측을 누구한테 전달해요? 내담자에게 전달해요. 그래서 이게 차이점이에요. 명료화는 아, 상담자가 추측하고 전달하는구나. 얘는 그냥 그대로 되풀이만 하는 거예요. 재진술은요. 그래서 이렇게 차이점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직면이에요. 예를 들어서 학생이 아, 선생님이 저 그때 발표시켜서 얼굴도 못 들고 다니겠어요. 얼굴도 못 들고 다니겠어요. 이렇게 막 말해. 그럼 선생님이 어? 너는 오히려 그 상황을 즐기고 있던데? 그 상황을 즐기던데? 이게 뭐냐면요. 내담자 말의 모순을 지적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담자의 말의 괴리, 모순을 지적해요. 그러니까 언어적 메시지, 비언어적 메시지의 모순을 지적하는 거야. 지금 얘가 말 다르고 행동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직면하는 거예요. 너 오히려 그 상황을 즐기던데 팩폭이야. 팩트 폭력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올해 2번으로 이제 용어로 설명하면요. 왜 그러냐. 그 내담자가 인정하지 않으려는 거. 않으려고 또는 인식하지 못하는 걸 지적해요. 이걸 왜 지적할까요? 자기 성찰하게 하는 거예요. 여기까지 이제 보이죠? 스스로, 자기 스스로 성찰을 할 수 있도록 돕는 거죠. 직면이요. 그 다음에 이제 해석이에요. 해석은 이제 상담 후에 주로 해요. 이제 이거는 이런 구조화 같은 경우는 상담 전에 하겠죠. 근데 이제 요약도 상담 후에 하고요. 해석도 이제 주로 상담 후에 해요. 하지만 뭐 그 전에 한다고 해서 뭐 문제가 되거나 그러진 않겠죠. 이게 뭐냐면은, 그러니까 내담자가 상담자가 새로운 참조 체계를 제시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에 대해서 새로운 각도로 인식하게, 내담자가 자기 문제를 새로운 각도로 인식하게 돕는 게 해석이에요. 그래서 내담자가 직접 진술하지 않은 거.
근데 이거는 내용을 직접 진술하지 않은 걸, 근데 직접 진술하지 않았으니까 추론해서 말해야 되겠죠. 아는 내용을 추론해서 말하는 거예요. 근데 그의 진술을 토대로 해야 돼요. 진술을 토대로 추론해 말함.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요. 빨간색으로 쓸게요. 그의 진술을 토대로 반드시 내가 어떤 해석을 하는 거에 대해서는 반드시 뭐가 있어야 된다? 근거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그냥 직접 진술하지 않은 걸 나 혼자 그냥 상담자가 마음대로 막 추론해서 말하면 안 돼요. 그의 진술을 토대로 아, 너가 이렇게 말했으니까 이렇게 말했으니까 이렇게 내가 추론을 했는데 이렇게 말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이거는요. 이제 새로운 참조 체계를 제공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frame of reference. 참고의 체계죠. 틀이죠. 새로운 참고 체계를, 참조 체계를 제공해서 그러니까 내담자가 새로운 각도로 자기 문제를 인식하게. 그러니까 조금 이제 식상한 예가 될 수 있는데 지금은요. 하도 흔한 예여가지고. 그러니까 물이 반밖에 없어요. 그러면 누군가는 물이 반밖에 없다라고 그러죠. 아니야, 물이 반씩이나 있어 하면서 새로운 참조 체계를 제공하는 거예요. 그래서 새로운 각도로 자기 문제를 보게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중적 관계 회피가 있어요. 이게 뭐냐면요. 이제 선생님이 말하는 거예요. 상담실에서는 너와 내가 상담자와 내담자야. 하지만 상담이 끝나고 교실에 가면 다시 교사와 선생님의 사이야 라고 이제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상담실에서만 상담자, 내담자. 그 외의 장소에서는 이제 다시 하는, 그러니까 이제 한 가지 입장에서만 상호작용해야 되는 걸 말하는 거예요. 한 가지 입장에서만 상호작용해야 함. 그래서 그 외에는 본래적 인간관계로 돌아가야 한다는 거를 말하는 거예요. 본래적 인간관계, 교사와 선생님 사이로 다시 돌아가야 돼. 본래적 인간관계로 유지를 해야 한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는요, 이제 즉시성이에요. 즉시성이 뭐냐면요, 이건 상담자가 자신의 즉각적인 감정을 털어놓는 거예요. 내담자한테. 그래서 이거는 그러니까 상담자가 왜 그러느냐, 그러니까 내담자에 대한 생각 혹은 상담 관계에 대한 자신의 생각을 즉각적으로 털어놓는 게 즉시성이에요. 상담자가 상담 관계에 대한 자신의 감정을, 아, 이거 좀 모자르네. 자신의 즉각적 감정, 이 즉시성이잖아요. 즉각적 감정을 털어놓음. 그래서 이거는 지금 여기에 좀 초점을 맞춰요. 형태로 반응해요. Now and here 형태로 이제 반응하는 거예요. 그 다음 이거 인도예요. 인도는요, 내담자가 더 말하게, 내담자가 계속 말하게, 계속 말하게 이제 뭐 맞장구를 친다던가 계속 말하게 상담자가 유도하는 거죠. 혹은 화제를 바꿀 때 사용해요. 내가 화제를 바꿔서 이제 이야기를 하면서 유도하는 거죠. 인도한다고 해요. 그 다음 이제 요약이에요. 이건 상담이 끝나고 한 번씩 묶어서 정리하는 거예요. 그냥 상담 끝나면 이제 매회 상담 끝난 후 이제 한 번에 묶어서 정리. 조금 이렇게 밑으로 당길게요. 상담 끝난 후 한 번에 묶어서 정리. 정리를 왜 할까요? 야, 우리가 오늘 이제 상담이 끝났어. 그래서 우리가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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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기를 했어. 요약을 했어요. 왜 그러냐 하면은 상담이 현재 어디까지 왔고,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진행될지, 현재 어디에 왔고, 이제 앞으로 어떻게 진행될지를 보여주는 거야. 진행될지 파악할 수 있도록 하는 거죠. 그러니까 매회 정리해 주는 거예요. 요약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건 자기공개예요. 그러니까 상담자가 자기 감정, 자기 경험을 털어놓아가지고 이제 내담자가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돕는 거예요. 자기 경험을 말해서 이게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돕는 거죠. 자, 그러면요. 지금 여기까지 이제 총 10개인데요. 여기 재진술 환원까지 하면 11개예요. 그래서 다 했는데요. 뭐 한 가지만 좀 더 보충하고 넘어갈게요. 잠깐만, 이게 이렇게 삐뚤어졌네요. 이렇게 돼야겠네요. 자, 뭐냐 하면은 이 반영은요. 뭐에 초점을 맞추냐면 내담자의 주관적 감정에 초점을 맞춰요. 주관적 감정에 초점을 맞춰. 그 다음에 이 재진술은요. 내담자의 사실적 측면. 내담자가 말한 사실의 측면에 초점을 맞춰요. 그걸 좀 더 여러분들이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것은 이제 예와 함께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예를 보고서는 내가 이렇게 쓸 수 있을 만큼 숙지해 놔야겠죠?